평범함은 가라! 고급 품종으로 눈길을 사로잡는다.
마니아층이 더 잘 아시죠? 금이 있는 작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국내는 물론 국외까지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삼십여 개국에 지금 수출되고 있습니다.
고객의 마음을 사는 작물, 애완식물로 불린다는데
수익 작물을 넘어 힐링을 주는 작물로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는 게 매력입니다.
국내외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부자농부의 작물, 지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화창한 날씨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날, 부자농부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전의부자농부 피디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단에 물을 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고객에게 힐링을 준다는 작물이 이 꽃일까요? 맞죠?
아니에요. 어, 이 꽃들은 취미생활로 어, 키우고 있는 꽃들입니다.
취미로 키우는 꽃이요? 그렇다면 부자 작물은 어디에 있어요?
궁금하세요? 그 아이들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꽃보다 더 힐링을 주는 작물의 정체 과연 뭘까요?
이게 바로 저를 부, 부자로 만들어준 녀석들입니다.
베드 위에 다닥다닥 엄청 많네요.
이게 바로 다육식물입니다.
통통하고 탱글탱글한 외형 덕분에 친근하게 다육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더 많죠.
저는 다육식물로 연매출 사억 원을 올리고 있는 채재학입니다.
다육식물 재배 십오 년차 연매출 사억 원의 채재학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오천육백 제곱미터에서 오직 다육식물만을 키워 손님들의 사랑을 받고 억대 부자까지 두 마리 토끼를 확 잡았다는 부자농부. 그 궁금증 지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모내기 앞두고 물댄 논들, 농복이 초읽기 들어가기는 부자농부의 하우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이거 보세요. 이쁘죠? 다육이는 참 꽃이 예뻐요.
그러게요. 꽃 위에 꽃이 피었네요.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꽃을, 그것도 예쁜 꽃을 마구마구 꺾은 거예요. 어? 따님까지?
대체 왜들 그러세요?
다육이 꽃은 이뻐도 꺾어줘야 됩니다.
예뻐서 꺾어줘야 한다고요?
다육이 몸 자체를 보호해주고 웃자람 방지를 위해서 다육이 꽃을 꺾어줘야 됩니다. 이 몸에 있는 영양분이 다육이 꽃으로 다 몰려오기 때문에 생장하는 데 있어서 지장이 있어요.
잎으로 가야 할 영양분이 꽃으로 갈 것을 방지하기 위해 꽃대를 과감히 꺾어준다는 거. 빈 꽃대가 허전하지만 꽃보다 건강한 잎을 키워야 상품성이 높다고 합니다. 손이 많이 가도 다육식물을 고품질로 키우는 부자농부. 이렇게 많은데 일이 엄청 많겠어요.
다육이 자체를 쉬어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어, 몇 개가 됐는지 알 수는 없지만은 지금 이천여 종 이상의 품종이 이곳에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천여 종이나 허허! 꽃만큼이나 다양한 아름다움을 뽐내는 다육식물. 때론 꽃인지 잎인지 헷갈릴 정도죠. 어떤 품종이 있는지 살짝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멀로라고 하는 다육인데요. 다육이 중에 대표 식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쉽게 죽지도 않고 튼튼하고 또 색감도 예쁜 식물입니다.
꽃 모양을 한 잎 덕분에 다육식물 중 가장 인기 있는 품종인 멀로. 재배하기도 쉽다고 하는군요.
여기 있는 식물은 로라라고 하는 다육식물인데요. 잎장 모양 자체가 꽃 모양이기도 하고 약간 여성미가 조금 넘치는 식물이라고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장미꽃처럼 예쁜 다육식물 로라. 사계절 내내 시들거나 변하지 않고 아름다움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꽃 보는, 아니 다육식물 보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여기 있는 이 식물은 사연이 조금 있는 식물인데요.
민정? 본인 이름표가 붙어있네요. 아니 무슨 사연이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하우스에서 처음 일하면서 한 해 동안 이제 모았던 적금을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구매한 식물인데요. 비극적이게도 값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제가 판매도 하지 못한 상태로 지금까지 이렇게 동전처럼 작았던 거를 이렇게 열심히 키우고만 있습니다. 당시 삼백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현재는 한 오만 원 정도 합니다. <laughs>
육십분의 일로 하락한 민정 씨의 다육이 괜찮아요. 그래도 예쁘잖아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부자농부의 농장의 다육식물 전체 자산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이것이 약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 한 이십억 이상 나왔었는데 지금은 한 오억 정도? 어, 그 정도 아마 시세가 될 것 같아요.
호황기에 비해 사분의 일로 토막난 시세. 그렇다면 다육식물로 부자되기 힘든 상황 아닌가요?
다육이는 몸값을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키운다고 해서 어, 몸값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몸값 올리는 방법이 있다고요? 다육식물 몸값 올려 부자되는 비법. 역전의 부자농부 시청자들을 위해 공개하겠다는 부자농부. 일반 다육식물들을 이동 카트에 싣고, 자, 드디어 몸값 올리러 가봅시다. 차단막이 걷어지는 이곳은 야외 미니하우스 완전 개방했습니다.
다육이는 이렇게 해야 몸값이 올라갑니다.
네? 뭐가 있다고 몸값이 올라가요? 개방형 미니하우스에 다육식물들을 옮겨놓고 뭔가 비법을 보여줄 것 같은데 이대로 끝입니다.
이렇게 야외에 노숙을 시켜야만이 땡글땡글해지고 다육이가 튼튼해져요. 그리고 색상에 변화가 오면서 다육이의 그 맛이 거기서 우러난다고 보면 됩니다.
다육식물이 노숙을 통해 빛을 받으면서 잎의 색깔이 변화되고 다육식물의 맛이 우러난다는 거죠.
한 달, 두 달 이 정도는 노지에 놨다가 다시 이제 하우스 속으로 들어가고, 시간이 되면 이 노지에 오래 놔두면 놔둘수록 좋, 좋기 때문에 어, 가을을 지나서까지 놓을 때도 있어요. 여름을 잘 버티면은 색깔도 막 아름다워지고 가을의 상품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이게.
노지에 오래 놓기만 하면 색깔이 아름답게 변한다는데 여기서 더 어떻게 예뻐진다는 건지 하하, 도무지 상상이 안 되는데요. 지금 공개해 준답니다.
이 다육이는 금이 있는 다육이에요.
금이 있는 다육식물이요? 어? 그런데 금이 어딨어요? 아무리 눈 씻고 봐도 제 눈엔 안 보이는데요.
이파리 쪽에 하얗거나 약간 노르스름하게도 보이죠? 이 부분을 저희가 금이라고 불러요.
입 주변에 노르스름한 이거요. 아이고, 제가 알던 금이 아니군요.
잎에 변형이 와가지고 다육식물의 색감이 달라지거나 아니면 모양이 변형되는 그런 거를 저희가 다육이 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금급이 아니라 비단금. 식물세포의 엽록소 합성 이상현상으로 나타나는 비정상적인 색상을 말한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크고 금이 복륜으로 잘 들어간 금은 많이 없는 편이라서 지금은 현재 한 오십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요것도 금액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한 금액대를 가지고 있어요. 한 오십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금이 나타나는 순간 껑충 뛰는 몸값. 이 작은 식물이 오십만 원이나 된다니, 오, 놀랍습니다. 금이 있고 없고의 차이, 이제 확실히 알겠네요. 다육식물 몸값만큼 보는 눈도 고급됐습니다.
잠시 후 하우스 한편에 앉아 다육식물과 씨름하고 있는 부자농부. 지금 뭐라고 있는 중인가요?
판매된 것을 지금 해외 배송하려고 어, 흙털이 하고 있습니다.
해외 배송? 흙털이요? 아니, 해외까지 가려면 흙도 있어야 생생하게 살아서 배송될 텐데 왜 흙을 다 털어내는 건가요?
해외 배송하는 건 이렇게 흙을 다 털어주고 여기에 어떠한 균이 묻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국제적으로 이거는 수입이나 수출에 있어서 아주 흙 같은 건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어요.
식물의 수출 시 안전하지 않은 균이 반출될 가능성에 대비해 식물에 묻은 흙을 완전히 털어낸다는데요. 그나저나 다육식물을 수출까지 한다니 국위선양하는 효자작물이 따로 없습니다. 꽃보다 곱게 키운 우리 다육식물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미국, 캐나다, 폴란드, 프랑스, 러시아, 베트남, 일본 등 한 삼십여 개국에 지금 수출되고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폴란드 찍고 프랑스, 러시아, 베트남 등등 날개 돋친 듯 팔린다는 K 다육식물. 판로 개척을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한데요.
우리 딸내미가 어, 해외 마케팅을 잘하고 있어요.
아하, 민정씨가요. 첫 투자한 다육식물은 낭패를 봤지만 수출 역군으로 만회하고 있다고요.
해외 사이트는 제가 무역협회에 이제 가입을 해가지고 들어가서 그쪽에서 지원을 받아서 했어요. 사진 찍는 거 작업까지 하나씩 해서 해외 홈페이지를 하나 만들게 되었습니다.
무역협회의 지원을 받아 해외 온라인 판매 사이트를 개설하고 직접 사진을 찍고 일일이 영어식 표기를 하는 일이 초기에는 많이 어렵고 더딜 수밖에 없었지만 올해로 벌써 오 년 차. 생산부터 수주, 포장, 검역, 배송까지 일 인 오 역을 담당하는 프로가 되었답니다.
저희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미국 분들한테 수출을 하고 있어요. 미국이 이제 수출을 할 때 그렇게 많이 방법이 까다롭지가 않아요. 기본 검역증만 있으면 보통은 다 배송이 되기 때문에 주문하기도 쉽고 이제 저희한테 접근하기가 더 편하신 것 같아요.
원산지는 아메리카와 아프리카 등이지만 한국의 재배 환경이 좋아 색도 선명하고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있다고 합니다.
해외 분들이 어, 우리나라 다육이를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한테 공급을 해야 되고 또 해외에 수출을 해야 또 외화도 벌어들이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국내 판매보다도 어, 해외 수출 판매가 어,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쪽에서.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해외 판로 개척으로 고수익을 올려라.
수출용 다육식물을 포장 중인 부녀. 신문지에 종이, 솜까지 동원되는 재료가 많습니다.
배송 나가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가는 도중에 이제 박스 파손이나 문제가 없도록 식물을 튼튼하게 포장하고 있습니다.
꽁꽁 숨겨둔 보석 같은 우리 다육식물. 국내외 고객 감동을 주며 올리는 연매출 과연 얼마나 될까요?
국내 온라인 판매 일억, 어, 해외 수출 삼억, 연매출 총 사억 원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다육식물 국내 온라인 판매 일억 원, 해외 온라인 판매 삼억 원, 연매출 총 사억 원. 잠시 후 부자농부 농장에 누가 찾아왔습니다.
나왔다. 어, 왔냐? 저기 상토 좀 가져와 가서. 기다려. 하나? 예, 하나만 가져와.
아니, 오자마자 자연스럽게 일손을 돕는 것이 부자농부와 아주 가까운 사이 같은데요.
뭐? 예, 부어넣어.
왠지 부자농부와 닮아 보이는데, 아하, 아들 영진 씨군요. 일하는 손이 아주 야무진데요.
가끔씩 와서 이렇게 도와주고 있어요. 든든합니다. 예.
자주는 못 내려오고요. 애 키워야 돼가지고 음. 가끔 가다 내려옵니다. 부모님이 도와주고 음. 힘 쓰고 하면 또 편하게 일할 때보다 몸이 편해요. 다음날에 일어나면.
서울서 내려온 효자 아들 합세 어딘지 북적이는 듯한 부자농부의 농장. 그런데 솔솔 없던 허기까지 부르는 고기 냄새가 농장에 꽉 찼습니다. 큰딸 내외까지 찾아와 모처럼 음식 냄새, 사람 사는 냄새가 진동합니다. 삼남매의 사위까지 왔는데 급히 걸음을 재촉하는 부자농부. 어딜 바삐 가시나 했더니 쌈채소 챙기려 했군요.
식구들 먹으려고 이렇게 심어놨어요, 한쪽에.
골고루 몇 점씩. 아하, 이럴 때 대비해 심어놓기 아주 잘했습니다. 삼남매가 준비한 다양한 반찬들에 아버지의 쌈까지. 와우, 금세 진수성찬이 차려졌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젯밤 내가 했어.
난 진밥 오빠.
어, 저기 아까 콩밥 있었잖아.
오빠와의 티키타카에 웃음 터진 막내 동생 민정씨.
동생은 지름밥 좋아해.
고두밥이어도 진밥이어도 같이 먹으니 꿀맛입니다. 맛있는 거 보면 주고 싶은 게 가죠. 북적북적 식사하는 거 보니 아하, 아주 참 보기 좋습니다.
가끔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애들이 와서 같이 밥 먹고 또 맛있는 거 사오면 그거 먹고 또 맥주도 한 잔씩 먹고.
저 뒤에 쪽에서 이제 캠핑하고 뭐 텐트도 쳐놓기도 하고, 왜냐면 엄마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거를. 예.
삼남매 기둥이자 행복 바이러스 부자농부의 아내. 그런데 지금은 곁에 없습니다.
올 때마다 이제 힘들죠. <laughs> 생각나니까.
새삼 크게 느껴지는 아내의 빈자리, 엄마의 빈자리입니다.
저는 어, 상패 제조업을 본래 해왔었고, 우리 집사람은 이제 이런 데 농장 같은 데 가서 어 다육이 뭐 꽃 하나 사갖고 오는가 보다 했는데 매주 가서 사와요. 하나씩 사다 날르고 계속 그것이 베란다에 꽉 차 있었죠. 그것을 이제 블로그 사진 찍어서 블로그에다 올리고 하다 보니까 꽃박람회 조직위원회에서 이제 보게 됐고, 이천구 년도 국, 안면도 국제 꽃박람회를 계기로 해서 어, 우리 집사람이 이 다육식물을 하게 됐어요.
아내의 취미생활로 시작해 우연히 참가한 꽃박람회에 참석해 오 톤 트럭 다섯 대 분량의 다육식물을 판매하게 된 부자농부의 부부. 판매되고 남은 다육식물을 어떻게 할지 고민하다 본격적으로 농장을 얻어 다육식물 재배를 시작하게 됐답니다.
진짜 이 다육이를 사진 찍어서 어, 인터넷에 온라인에 올리면 그 올린 상품이 그날 저녁에 아침에 보면 주문서가 꽉 찰 정도로 다 나가고 할 정도였어요. 사이트 올리면 저 집에 가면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도 되고, 그러면 그 이튿날 출근하면 사이트가 다 빨간 불이 들어올 정도로 다육이가 잘 됐었어요, 그때는.
그렇게 농장을 확장해 가던 즈음 생각지도 못한 아내의 병고. 부자농부는 사업장과 농장을 자녀들에게 맡기고 아내의 간병에만 전념했습니다. 그러나 점점 아내의 증상을 위독해지고 결국 가족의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아쉬움이 너무 많아요. 아쉬움이. 해줄 말을 못했거든요, 집사람한테. 지금은 이제 다육이 값도 내려서 뭐 애들도 그렇고 뭐 아시는 지인들도 오면 팔지 뭐 하냐고 이렇게 많이들 해요. 누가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팔고 싶지도 않아요, 사실은. 집사람이 아끼던 다육이니까 그냥 나도 그냥 가지고 보고 그거 보면 또 생각도 나고 하는데 아끼고 그렇죠. 그리고 그런 거 아, 싸게 팔고 싶지도 않고.
다육식물은 그냥 식물이 아니라 아내가 남기고 간 유산이자 남아있는 부자농부를 살아가게 만드는 아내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아내가 남긴 다육식물은 남겨진 가족들을 함께하게 만드는 끈이 되어 주었답니다.
본래 나는 이제 얘, 이 녀석을 이 농사를 짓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고, 이제 제가 이제 공공행정학과를 다니고 했으니까 이제 공무원 시험 봐서 다른 젊은이들 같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싶었는데, 지 엄마가 잘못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여기서 세종시 청년 농업인으로 이렇게 일을 하게 됐죠.
원래 어머니가 하시던 일인데 제가 지금은 거의 맡아서 하고 있으니까.
계획에 없던 다육식물 농장주가 된 부자농부 부녀. 그렇다고 허투루 운영할 수 없었답니다. 부단한 노력 끝에 수익을 내고 성장시킬 방법을 찾았습니다.
다육이는 예쁘게 키워서 고품종으로 키우는 것도 중요한데 그 개체수를 늘려서 고수익을 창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체를 늘려 고수익을 창출한다고요? 논에 물대듯 시원하게 부자되는 성공 비법 방출한 부자농부. 뭔가 보여주시려나 했는데 어? 그런데 멀쩡한 다육식물 잎을 하나하나 떼어내고 있습니다. 고수익을 내는 비법 알려주시다더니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종자 번식하는 거 보여달라면서요.
이렇게 줄기에서 잎을 일일이 떼어내 다 못쓰게 만들어 놓고 뭘 보여주시다는 거예요?
그 개체수를 늘리는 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럼 일단 믿고 지켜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떼어낸 잎을 흙에 쭉 꽂아두는 부자농부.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끝이요? 장난치시는 거죠? 잎을 떼어다 아무 처리 없이 그냥 흙에 꽂은 게 다인데요.
잎꽂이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들 많이 합니다.
잎을 꽂아 뿌리를 내리는 다육식물의 일반적인 번식 방법이라는데요.
여기서 뿌리가 내리고 새끼가 나오는 녀석들도 있고 그대로 죽는 녀석들도 있는데 어, 종류에 따라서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어, 싹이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오, 진짜 신통방통! 작고 소중한 새끼 다육이가 나왔어요. 세상에나 놀랍네요.
요것이 이제 어미, 어미 모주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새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새끼가 이제 자구라고 하는데 이건 금으로 나온 거고 이건 일반 다육이로 나온 거고, 이렇게 하나씩 다 잘라서 별도로 또 이제 이런 데다 꽂아주면 또 이것이 또 번식을 하고 이제 이렇게 키우면 됩니다.
잘 키운 모주 하나가 자구를 번식해 돈을 벌어주는 방식이네요.
모주가 오만 원짜리라고 하면 열네 개가 나왔으면 이 모주 하나에서 한 칠십만 원 정도가 어, 나왔다고 번식이 됐다고 보면 됩니다.
이제부터 다육식물은 개체 하나하나로 보면 안 되겠네요. 곱하기, 아니 제곱, 세제곱 해야겠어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랍니다.
아빠 이제 가요.
어, 갈게.
또 다른 다육식물 번식법을 보여준다는 분이요. 그런데 심상치 않은 수술용 도구가 등장했습니다.
이제 이것들 목을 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것들 목을 쳐야 될 것 같아요.
뭐, 뭐, 목을 쳐요?
음, 쳐야지.
어? 부장농부까지? 갑자기 동화에서 스릴러로 장르가 바뀐 이유가 뭔가 했더니 아하, 다육식물을 잘라내는 거였군요. 그런데 왜 목을 친다고 해서 사람 놀라게 해요?
요거는 이제 다육이 번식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다육이 머리를 이제 하나씩 자르니까 저희가 목 치러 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장미 모양으로 잎이 배열된 다육식물의 번식법으로 중간 순을 잘라 뿌리를 내린다고 합니다. 그럼 밑에 잘리고 남은 이건, 휑하게 남은 이것들은 어떻게 해요?
목 치고 나면 그 자리에 이제 새끼들이 많이 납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사이즈가 크면 저희가 다시 또 그걸 또 잘라주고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번식을 하고 있어요.
아하, 자르고 난 자리에 이렇게 어여쁜 자구가 고개를 내미는군요. 순을 잘라 흙에 꽂고 나면 번식 잘하라고 영양분을 주겠네요. 어떤 양분을 주나요?
그냥 그대로 두면 돼요. 이대로. 뿌리가 알아서 활착을 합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이 순을 흙 위에 살포시 얹기만 하면 끝? 그래도 이렇게 뿌리를 내린다고요? 하하, 대견하네요.
잎꽂이로 크는 것보다는 커팅으로 잘라서 키우는 애들이 좀 더 튼튼하고 잘 크는 것 같아요. 저희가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이제 커팅을 해서 나오는 저 식물이 오히려 그 이 보존 상태가 더 좋다고 보면 됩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고품종 종자 보존 및 번식으로 수익을 올려라. 그날 오후 다육식물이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번식법으로 증량하는 것도 모자라 새 다육식물을 들인 걸까요? 새 다육식물 보는 눈에서 빛이 납니다.
자, 좋다. 예.
약간 물이 조금 덜 들어서 그렇지. 근데 왜 물이 빠졌어요?
거기 이제 여름 되니까 물이 빠지더라고. 이 시, 요, 요때쯤 되면 이제 다 빠지기 시작해요.
글쎄, 물을 많이 준 것도 아니잖아요.
아니, 아닌데 다른 사람 다 빠져가지고 다 이제 예, 다 그래요.
봐? 우리 또 봐. 여기 물이 다 들었어 지금.
거기하고 또 틀리, 틀리지. 여기 하우스 얼마 안 됐으니까.
잠깐, 다육식물과 빈 테이블, 여긴 그냥 하우스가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는 다육이 키핑장입니다.
키핑장이요? 저장, 보관한다는 그 keeping이요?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어, 여기에서 본인 이제 키우던 다육이들을 이곳에 놓고 다육이를 키우고 또 보고 즐기고 어, 여가 시간을 활용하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부자농부의 다육식물 농가와 같은 사중천창에 온습도 조절용 대형 환기팬, 별도의 휴게실까지 마련돼 다육식물을 돌보다 휴식과 다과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육식물을 키우다 보면 늘어나는 화분에 공간이 부족한 경우가 다반사인 다육이 식집사들에겐 더없이 반가운 공간, 친목 도모의 장으로 안성맞춤이겠죠.
키운 지는 한 오래됐어요. 한 십칠 년? 월세방을 얻어갖고 나와서 이제 나 나름대로의 취미생활을 하는 거죠.
저는 한 십삼 년 됐어요. 지금 사방이 다 뻥 뚫려가지고 정말 우리들이 그 다육이 키우는 사람들이 제일 원하는 환경이에요, 여기가.
식집사에게도 다육식물에게도 최적의 환경. 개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이용하려는 분들의 문의가 줄을 잇는다고 합니다.
백이십 개의 베드에 이제 최신 시설로 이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키핑료는 월 이제 육만 원 정도, 어, 이렇게 받고 있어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키핑장 운영으로 부가수익을 창출하라. 해가 기울어질 무렵 농가 근처로 부자농부 부녀가 산책을 나섭니다. 덕구도 나왔구나. 아내와 자주 다니던 길, 딸과는 처음입니다.
민정이는 여기 엄마 몇 번 가봤나?
엄마랑은 여기는 온 적 없지. 나는 덕구랑만.
덕구랑 산책했나?
어, 점심시간에 산책할 때 이쪽으로 돌아.
우리는 여기도 돌고 운동량이 부족할 것 같아서 저쪽으로도 가고 그랬어.
음,
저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오고,
산책로 있다고 한 거쪽으로 돌았다는 거지.
저 위에로도 가보고, 그래서 어떤 데는 두 번 돌고, 그러면 더 돌자 가면 엄마는 싫대. 힘들다. <laughs>
부녀가 함께여서일까요? 엄마 아내의 이야기가 눈물 없이 조금은 편해진 시간이었습니다.
예전에도 이제 같이 학교 같은 데서 어머니, 아버지랑 이제 같이 산책하고 운동장 돌고 했었는데 뭐 그때 생각도 좀 나네요.
아프지 않게 추억하고 씩씩하게 살아가기를 아내분도 늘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채재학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다육식물 국내 온라인 판매 일억 원, 해외 온라인 판매 삼억 원으로 연매출 총 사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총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해외 판로 개척으로 고수익을 올려라. 두 번째, 고품종 종자 보존 및 번식으로 수익을 올려라. 세 번째, 키핑장 운영으로 부가 수익을 창출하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아내에 대한 사랑만큼 다육식물을 키우는 채재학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다육이 농사를 열심히 져서 어, 즐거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지 않은 꽃 다육식물처럼 늘 번창하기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
Lying awake, tears stain on your face. Can't love what you hate, but deep down you know what I know. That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love that way. Oh, you've been gone for way too long. Our vision blurred now.